국내 자동차 업계가 올해 임금 및 단체협상 돌입을 앞두고 험난한 가시밭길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 올해 노사 임단협의 핵심 이슈는 단연 통상임금 때문에 노조는 예년과 비교해 한 달 이상 서둘러 요구안을 마련하고 사측과의 협상에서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겠다는 의지입니다. 특히 정기 상여금을 통상임금에 포함시키는 안을 놓고 노사 양측이 팽팽히 맞서고 있어 그 어느 해보다 뜨거운 여름 몸살을 앓을 전망입니다. 현대차 노조는 올 임금 요구안을 이르면 내일 사측에 전달할 예정입니다. 현대차 노사는 통상임금 포함 범위를 놓고 이견이 팽팽합니다. 만약 상여금이 통상임금에 포함되지 않을 경우 특근이나 야근 등 추가로 임금을 지급하는 수당이 늘지 않아 임금 인상 효과가 제한적이기 때문입니다. 한국지엠 역시 통상임금 이슈가 가장 큰 걸림돌이 될 전망입니다. 앞서 세르지오 호샤 한국지엠 사장은 올해 임단협에서 통상임금과 관련 노사가 원만하게 합의안을 도출하느냐가 가장 큰 고민이자 도전 과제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. 통상임금에 대한 부담이 적은 르노삼성은 노조가 기본급 십일만 구천칠백 원 인상, 성과급 이백 퍼센트, 고용보장협약서 작성, 미래 비전 제시 등을 임단협 요구안으로 들고 나와 부담스러워하는 눈치입니다. 여기에 노조는 사측이 강제 희망퇴직을 강요하고 기간을 연장했다며 약식 집회 등 투쟁 수위를 높여 강력히 반발하겠다는 입장입니다. 업계 관계자는 내수 판매가 차츰 회복되고 있지만 여전히 엔저 등 수출에 어려움이 있다면서 여기에 통상임금 이슈까지 겹치면서 올해 노사 임단협은 어느 때보다 험난할 전망이라고 말했습니다. 뉴스토마토 김영택입니다.